양변?
쾌변에 변이 있나?
이런 편있나? 네. 오늘 한번 대박 한번 내보죠.
아, 이게 망하면 진짜인데.
제가 오늘 이런 손주를 고발합니다.
어떤 손주죠?
네. 할머니가 아기 때부터 기저귀까지 다 뒷바라지를 해줬어.
음. 아, 할머니가, 예.
네. 그 부모님이 이혼하니까 너무 불쌍해서 얘를 다 뒷바라지고 유학까지 보내주고 전 재산을 털어갖고 장가까지 보냈어.
야, 네.
집도 사줬어요.
음.
요새 세상에 집 사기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죠.
그것도 서울에.
음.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기에 할머니가 이 손주한테 한 이십억 들어갔어요, 진짜.
그 이상 더 갔을 수도 있고요.
어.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제 아프시고 하는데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아.
막상 이제 내가 아파가지고 어디, 어? 병원에도 가고 어디도 가야 돼. 돈이 없어.
음.
그리고 이 손주한테 돈을 좀 달라 그랬더니 이 손주가 할머니 다시는 오지 마세요.
달라니까? 예.
이거 할머니가 저 좋아서 해준 거 아닙니까? 저도 요새 먹고 살기 힘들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가 인간이냐? 아.
이런 손주를 정말 고발합니다.
인간 쓰레기 소송.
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부양 관련된, 뭐, 불효자들이 제일 못하는 게 부양이잖아요.
네. 그렇죠.
부양 관련된 소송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음, 네.
민법에는요, 부양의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부양 의무는 뭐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가족, 부부 간의 부양 의무가 있고요. 참, 일 차적 부양 의무라고 합니다.
일 차적 부양 의무에 대한 부분이 있죠.
부부하고 내가 자식을 부양하는 거.
네.
그게 일 차적 부양 의무라고 표현하고, 또 이 차적 부양 의무로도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음.
그게 뭐냐면, 내가 부모를 부양하는 거. 하, 그럼 좀 그런 게, 부모가 자식을 부양하는 건 일 차적.
네. 음. 일 차고.
그러니까 먹, 먹을 게 없어, 없더라도 꼭 부양하라는 뜻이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가 부모를 부양하는 건 이 차적이 뭐냐면, 내가 먹고 남는 게 있으면 그만큼만 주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좀, 저는 좀 조금 서글퍼요.
음. 그렇죠. 참 되게 서글퍼요. 네.
그래서 그렇게 규, 규정이 돼 있고, 민법에 규정이 있기 때문에 소송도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예컨대 이혼 소송할 때 뭐 만약에 양육비 같은 걸 안 주면 양육비 소송도 가능한 거고요.
네. 음, 음.
또 마찬가지로 자식이 부모를 소홀히 했을 때 부양료 청구 소송이 가능한데, 부양 청구 소송 해본 적 있습니까, 누나?
네. 부양료 청구 소송을 해본 적도 있고 당해본 적도 있죠.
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근데 부양료의 경우에 방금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어서 자녀가 학비가 없어요.
음. 음.
어, 생계가 부족해. 그래서 부모님한테 부양을 해달라고 하면은 아마 학비가 나올 겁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생계에 관련한 비용도 나올 겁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상대로 부양료 청구를 했어요. 자녀 상대로.
음.
하면은 대부분은 보통 부모님들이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청구하시거든요.
아. 음. 월. 네, 월.
그렇게 안 나온다는 거죠.
제가 했던 사건은 자녀가 전문직이었는데 저는 한 오십 정도는 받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어.
근데 그것도 안 났어요.
오, 그래요? 오십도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왜요?
되게 입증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쪽에서.
음, 벌이가 안 좋다.
벌이가 너무 안 좋다. 예.
대출이 있다.
예.
자녀를 가르쳐야 된다.
안 된다.
다 하고 나면 부모님한테 줄 게 없죠.
얼마 안 돼요.
또 하나 있잖아요.
음.
형제 자매들이 많아서 왜 나한테만 청구하느냐.
그렇죠.
그런데 자기는 자기가 돈을 다 많이, 제일 많이 가져가거든.
내가 외동이 아니다. 어. 다 받았잖아. 네가 다 받았으니까. 네가 다 받았으니까.
네. 근데 그거 진짜 억울해요. 어.
그래서 부양료 청구 소송을 상담을 하다가 돌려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될 수는 있다. 그렇지만 결과가 신통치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매번 오세요. 갔다 오면 또 올라 그래.
네, 맞아요.
오지 않아도 된다. 민사, 뭐 민사는 오지, 어.
그 심정이 오죽하시겠냐고요?
그 부분 또 아들 한번 보려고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네.
아들 안 나오죠.
우리 아까 피디님이 그러시더라고.
음.
가족 소송의 끝판왕이다. 부양료 청구소송.
어, 가장 안 좋아요.
네. 근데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아버지가 이제 뭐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 그래서 부모님을 얼굴도 못 보고 나는 진짜 너무너무 고생을 해서 살았어요.
네.
이 아버지는 내 결혼식에 얼굴도 안 내면 아버지야. 그런데 이 아버지는 지금도 또 다른 어? 엑스엑스랑 살고 있어.
살고 있어.
어. 그런데 자기 먹고 살기 힘들다고 자기 아프다고 이 딸한테 부양료 청구를.
갑자기 뒤늦게 나타나서 돈을 달라라고 하고 돈을 주지 않으니까 부양료 청구 소송을 하는 경우가 있지요.
음. 네. 근데 이게 민법상 이렇게 규정이 있다 보니까 과연 이와 관련해서 백 퍼센트, 영 퍼센트 어, 의무가 없다고 할 수 있겠느냐.
네.
이게 좀 문제가 됐죠.
거의 암만 부모가 잘못한다 하더라도 자식은 부모를 부양을 해야 됩니다.
음.
이차적이라도 남아 부양할 의무가 있고요.
네. 음.
이런 사건에서 금액이 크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부양료 청구 소송을 하면 그 못된 아버지, 못된 어머니가 재판에 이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저는 그런데 한번 이긴 적이 있어요.
음. 아, 양육비를, 음,
왜 이 아버지가 양육비를 한 번도 안 준 거야. 그리고 보살피지도 않았어. 그래서 이 경우에는 권리남용이다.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긴 적이 있는데요.
오, 와, 대단하다.
네, 어, 정말 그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근데 이거, 이건 정말 아주 예외적인 거고요.
네.
좀 나쁜 아버지, 못된 아버지지만 그래도 그 사이에 조금 뭐, 어?
음.
월급 줘가지고 벌어놓고 이랬다면은 우리가 이 천륜이나 직계 혈족 관계에서는 부양 의무가 전혀 없다고 보긴 참 어려워서 예, 네, 이 민법상 부양 의무가 지금 앞으로 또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많은 분쟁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렵긴 해. 음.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부모님들한테 절대 자식들한테 미리 주지 말아라.
음. 제 말이에요. 네, 제 말이에요.
응, 그죠?
그 힘이에요. 돈이 힘이에요.
음, 음.
이걸 미리 줘버리면 힘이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자식도 있지만 자신의 며느리, 자신의 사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좀 갖고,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드려요.
많이 있는 척해라, 자식들한테.
네, 네.
특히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낫다. 오히려 다 줘가지고 부양료 청구소송 해봤자 금액 얼마 못 받거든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 시부모님이 아들에게 다 줬어요.
음.
근데 아들이 갑자기 사망을 한 거야.
네.
그러면 상속이 누구에게 가요?
그 아들의 배우자나 아들의 자식들한테 가겠죠.
그렇죠.
예.
근데 이 며느리가 그렇게 해서 상속 받아놓고는 연락이 안 되네.
나쁘네.
예.
나쁘네. 예.
이럴 경우 어떻게 해요, 부모님이?
부모님이 그러면 며느리한테 부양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냐?
예. 할 수 있겠는가?
어렵죠.
음.
친족 관계가 단절이 됐습니다.
음.
사망을 함으로써. 예전 친척이죠. 그 아들이 죽음으로써. 그렇기 때문에 부양 의무가 없는 거고요.
네.
뭐, 그, 음.
예외적으로 이제 한 집에서 살고 있다.
그렇죠.
네.
동거. 예.
동거하는 경우에는 며느리가 부양의 의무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그냥 떨어져서 사는 경우에는 부양의 의무가 민법상 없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 가슴 아픈 사연이 많습니다.
그렇죠. 소멸됩니다. 음. 그렇죠. 이래 되면 부양받기 어려워요.
네. 음.
근데 만약에 해주면 뭐 좋은 거지만 안 해줬을 때 재판을 가서 승소하기가 힘듭니다.
전 이런 경우가 진짜 있었어요. 이혼 소송 중이었어.
네.
그런데 이 아들한테 부모님이 거의 전 재산을 다 주신 거예요.
아.
아들이 하나니까.
예.
그랬는데 며느리가 바람이 나가지고 이 아드님이 이혼 소송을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혼 소송 중에 화재가 나가지고 아드님이 돌아가셨어.
아.
이거 누가 상속받아갔어?
우와. 며느리가 다 가져가요.
와, 이럴 때 저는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주지 말아라.
미리 주지 마라.
네, 미리 주지 말아라.
아, 갖고 있어라.
네.
자, 효도계약서 그런 얘기 있죠. 근데 효도계약서는 사실은 우리 종편이나 티비 방송에서 많이 나와서 그렇지 뭐 그런 계약서가 양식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음.
일반적으로 어떤 물건을 뭐 부동산 같은 걸 증여를 하면서 조건을 거는 거죠.
주면서 조건으로.
예를 들어서 뭐 전화를 <laughs> 하루에 한 번 한다, 방문을 뭐 한다, 뭐 부양을 한다 거는 건데 그, 그렇게 해놔야지만이 조건부 증여로 나중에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런 계약서 하나 작성하는 게 오히려 좀 필요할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제가요, 이혼 소송 많이 해봤는데요. 부모님이 주셔갖고 효도계약서 쓰잖아요.
네.
그런데 그때쯤 되면 그 재산이 남아있는 게 없어요.
다 써버리고. 예.
그 재산 줘가지고 그거 지키고 사는 자녀가요, 거의 없습니다.
없어요.
네.
그리고 그렇게 받은 거는 막 써요.
네. 막 써요.
<laughs>
이게 지가 모아가지고 한 것이 지 재산이지 부모님한테 받은 건 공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효도계약서 그거 나중에 하려고 해서 믿고 기다린다. 네, 그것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조금 슬픈 주제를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그래도 이게 현실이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부양 관련된 어떤 궁금점이 있다든지 또 특히 뭐 세무 상담도 좋고요.
네.
여러 가지 궁금한 상속세 뭐 이런 것들 있으면 저희한테 질문을 주시면 그분한테 맞게 다시 상담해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추천, 댓글 망하기 직전입니다.
네. <laughs>